구월 이십오일 금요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이 시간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십사 장 십이 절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가령 어떤 나라가 불법을 행하여 내게 범죄함으로 내가 손을 그 위에 펴서 그 의지하는 양식을 끊어 기근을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나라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가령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 다니게 하여 그 땅을 황폐하게 하여 사람이 그 짐승 때문에 능히 다니지 못하게 한다 하자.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겠고 그 땅은 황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령 내가 칼이 그 땅에 임하게 하고 명령하기를 칼아 그 땅에 돌아다니라 하고 내가 사람과 짐승을 거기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가령 내가 그 땅에 전염병을 내려 죽임으로 내 분노를 그 위에 쏟아 사람과 짐승을 거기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노아, 다니엘, 욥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의 네 가지 중한 벌 곧 칼과 기근과 사나운 짐승과 전염병을 예루살렘에 함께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중에서 끊으리니 그 해가 더욱 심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피하는 자가 남아있어 끌려 나오리니 곧 자녀들이라. 그들이 너희에게로 나아오리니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보면 내가 예루살렘에 내린 재앙 곧 그 내린 모든 일에 대하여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볼 때에 그들에 의해 위로를 받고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기뻐하심 속에 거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어린 시절에 부모님에게 혼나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굉장히 착했습니다.
그럴 리가 있겠어요? 여러분, 처음에 장난꾸러기여가지고 아, 주일학교 때도 참 많이 손을 들고 있었습니다. <laughs> 참 이렇게 많은 사람들 이렇게 편안하게 지내면 좋겠는데, 아, 그 당시에 참 이렇게 생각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이렇게 혼난 것들이 기억나는데, 그들 중에서 엄마, 어머님이 아, 혼내키셨던 게 생각이 납니다. 자, 어린 시절에요, 음, 아버지가 고건축을 하셨습니다. 옛날 건축물들, 어, 그것을 하다 보니 짧게는 뭐 세 달, 길으면 육 개월 이상 어, 외부에 나가 계셨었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거의 뭐 고등학교나 대하지 이제 일반 직장으로 다시 오셨지만, 이제 그때까지 이렇게 하다 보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게 동생하고 자주 툭탁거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엄마 혼자서 그런 것들을 케어해야 되는 거죠. 그럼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제가 어느 날 겨울이었습니다. 갑자기 어머니께서, 어, 저희 둘에게 옷을 입으라고 <laughs> 하시더니 갑자기 저희 집에서 학교를 지나 이제 버스터미널까지 가는데 갑자기 그냥 버스터미널 쪽으로 계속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교쯤 지나가더니 초등학교였는데요. 갑자기 어머니, 어머니가 하시는 말이, 야, 이제 너희들 둘 하도 싸워가지고 같이 이제 못 다니겠다. 이제 너희들 버릴 거니까 알아서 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막 어머니한테 죄송하다고 안 그러겠다고 안 싸우겠다고 해서 예, 자, 다시 잘 들어갔습니다. 그때가 추운 겨울이었어요. 위에 별들이 그렇게 반짝반짝 거리는데 별로 이렇게 <laughs> 지금 그 당시에 그 별만, 별 보면 자꾸 생각이 나서 별로 이렇게 별 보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제 혼나고 책망받을 때가 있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그런 부분들 속에서도 뭘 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지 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찾지 못하면 자꾸 넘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여러분 불법을 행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 정확하게 그게 어떤 내용인지 나타나지 않는데, 여러분 이 불법이라는 게 한마디로 말하면 어, 영어로 보면 un, 이게 아니라는 거죠. unfaithful이라는 단어를 써요. faithful은 이제 신뢰한다는 거죠. 근데 신뢰하지 않은 그런 신의를 저버리는 행동을 하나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참 사람의 관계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신의를 저버리는 거예요. 저는 믿었는데 믿지 않는 행동들이 나타날 때 오는 아주 고통스러운 것이 있죠. 바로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끝내 나타나서 하나님께서는 네 가지의 벌을 내리시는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양식을 끊어버리겠다는 겁니다. 기근을 내려서 사람과 짐승이 얼마나 고통스럽게 먹을 것이 없으면 힘든 거죠. 두 번째는 사나운 짐승으로 심판을 하시겠다는 겁니다. 이게 바벨론입니다. 바벨론을 통해서 삶의 주관자가 되게 하고 칼로 그 땅에 임하게 한다라고 표현합니다. 어, 불순종의 결과로 칼, 이제 칼로 죽는 경우가, 그 다음에 그 땅에 온 역을 내려 피할 수 없는 여러분 전염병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입니까? 이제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한 가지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 심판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 가운데 자기 스스로 자기 혼자만 그 부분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임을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에스겔서 십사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비록 노아, 다니엘, 욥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미 심판이 떨어졌죠. 의로운, 아주 외로운 싸움이었습니다. 그때 방주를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의로운 사람으로 마지막까지 감당했던 노아, 그리고 또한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우상숭배에 no라고 말할 줄 알았던 다니엘, 그리고 더 나아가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주권자로 인정하고 나아갔던 바로 욥에 대한 이야기죠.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의 구원은 나에게만 적용되는 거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 한다고 해서 내 남편이, 내 자녀들이 믿지 않는 그런 분들이 나중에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는다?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이 참 많아집니다. 뭐가, 뭐가 문제일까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이거를 자꾸 놓쳐버리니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자꾸 무엇인가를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요, 여기 오늘 말씀에도 말하고 있지만 분명한 것은 구원받을 사람들이 결정이 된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구원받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오늘 말씀의 심판, 하나님의 심판이 급하면 아무리 중보기도해도 아무리 힘을 써도 안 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 열왕기하 말씀 나누면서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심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로 작정하면, 에스겔서도 나오죠. 작정하면요, 우리 힘으로 아무리 해도 안 돼요. 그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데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계속 찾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바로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는 것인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은 또 다른 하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 에스겔서 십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피하는 자가 남아있어 끌려 나오리니 곧 자녀들이라. 그들이 너희에게서 나아오리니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보면 내가 예루살렘에 내린 재앙 곧 그 내린 모든 일에 대하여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볼 때 그들에 의해 위로를 받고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여러분 자녀들이 나옵니다. 자녀들이 나오는데 오늘 말씀을 좀 자세히 보시면 끌려 나오리니 라고 말해요. 그런 어려움들 여러 가지 네 가지 벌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잘 피했던 자녀들이 어떻게 했어요? 끌려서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조, 좋은 의미가 아니죠. 여러분, 이들은 생존자들입니다. 생존자들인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들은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끌려 나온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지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들의 행동과 소행을 보리니라는 단어가 두 번의 반복 걸치죠. 여러분, 여기에서 뭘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행동을 하지 못하면 똑같이 심판을 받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문제들이 아주 큰 심각한 문제임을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아무리 부모님 믿음이 좋으면 뭐예요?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여러분, 저희는 올해 표어가 신앙의 삼 대를 세워가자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과 기도보다 앞서지 말자는 거고, 소그룹에 좀 참여해서 함께 삶을 나누자는 거죠. 소그룹은 이제 온라인으로 비대면으로 이제 많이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과 기도보다 앞서지 않는 것도 참 중요하고요. 또 하나, 신앙의 삼 대를 세워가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가 왜냐하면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가 어떤 행동과 소행을 하게 됐을 때 그 일이 잘 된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큰 착각이 되는 것입니다. 뭐가 문제가 생겨버리는 거죠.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하나님 없이 잘 됐는데 잘 됐다. 아, 하고 있는데 잘 된다. 여러분, 조금 여러분 긴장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무엇인가를 열심히 했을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이제 구약 성경을 이제 성경 통독을 다 해가고 있습니다. 우리 어제 학개의 말씀을 읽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않고 자기 힘대로 열심히 살았던 그 인생들, 복 있는 인생이 될까요? 아니라고요. 학개서 말씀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이요, 후 하고 부르신대요. 후 하고 부르시면 어떻게 될까요? 모아질까요? 아니요. 다 없어지죠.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신실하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 신실한 것들을 놓쳐버리면 우리는 자꾸 넘어지는 인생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서 있는지를 늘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좀 맺으면서요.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분명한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약속이 되어 있는데 그 약속을 깨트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을 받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죠. 왜요? 복의 근원이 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복의 근원이 하나님인데 하나님 없이 잘 되겠다? 여러분, 여기에서 조금 뭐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다시 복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을 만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떨 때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면서 어떨 때는 외롭고 고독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이 끝이 아닌 거 알고 계시죠? 우선 우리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모든 것들을 아름답게 세워가십니다. 오늘 말씀 속에 나타났던 의인이라고 하는 노아와 다니엘과 욥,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되면 안 될까요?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의롭고요, 노아처럼. 그리고 하나님 앞에 깨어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 붙잡는 다니엘처럼. 그리고 모든 것이 다 없어질지라도 고통 가운데서 그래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욥처럼. 오늘 하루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어디일까요? 여러분, 여기는요, 어, 성가대실입니다. 성가대 연습실입니다. <laughs> 기억나세요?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 제가 참 아쉬웠던 것 중에 하나가, 어, 찬양대 대원들, 어, 제일 먼저 이렇게 이 코로나십구 때 집합이 안 되니까 제일 먼저 멈춰지게 됐던 부분입니다. 우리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찬양대 대원들, 하나님 앞에 신실함으로 기뻐함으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세워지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잠깐 우리 찬양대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찬양대원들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우리 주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 안에 늘 거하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또 계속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찬양이 되시고 우리가 노아처럼 다니엘처럼 욥처럼 하나님 앞에 신실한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마음을 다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만이 전부임을 우리가 고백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찬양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